야, 고기 저기 좀 줘봐. 양파, 양파 좀.
홍정만님 안녕하세요. 머릿속에 들어갔다 나오셨나봐. 와, 완전 생활의 달인에 나오는 맛집장인데 정성스러운 방법이네요. <laughs> 나도 방금 약간 생활의, 생활의 달인에 뭐 별거 다 하잖아.
<laughs> 세상에, 세상에 마시고 이렇게 이렇게 구우세요.
짱, 짱님께서 아, 이 언니 아까워. 말 잘 듣는 남친만 있어. 네, 최대한 해. 얼마나 넣어야 돼요?
얘는 뭐 알아서 알아서 이거를 만들어내, 만들어내.
많이 넣은 거 같은데. 육수 맛이 음식 맛 좌우. 내려놔요.
이게 두 컵 정도 될 거야. 한 컵 반 지금 현재.
약간 농축액 느낌의 그런 육수.
그치, 그치, 그치. 어.
아, 나는 맑은 육수인 줄 알고.
그래가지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미쓰리님은 계량 필요 없는 고수.
그냥 설탕 확 집어넣어.
어.
없어.
잠깐만, 뭐 들어간 거 좀 얘기 좀 하세요.
설탕, 설탕.
설탕을 그렇게 집어넣어요?
맛술 한 컵 정도 넣으시면 돼요.
배합이 중요하죠. 근데 미쓰리가 너무 그,
센 불에서 십오 분 끓여주시고요. 비린맛 나가게 이제 십 분, 아니 오 분 더 끓여주, 저기 뚜껑 열어놓고 끓여놓으면은
어. 그 저번에 맛간장 같은 느낌인데요?
그치. 여기 이거 다 이거 들어있네, 육수가.
아, 나무가 이렇게 들어도 돼요?
원래 청양고추 넣었어요. 칼칼한 거 좋아한다 그래서.
여기, 예. 찐 맛이네요. 여기 미온. 아니, 아니, 그 뒤로 가지 말고.
필라테스가 요가예요?
요거랑 좀 틀려.
아니야, 다른 거야. 뭐 십만 미만 유튜버들 많잖아.
아, 그래?
새로 최근에 뜨고 있는 유튜버들.
그 사람 텔레비전 나왔더라? 씨비에스인가?
제가 알아볼게요.
안 먹는다 했지?
네.
그다음에 소금 넣고.
조카님 맛이 어떤가요?
맛있다 그러던데 이거.
맛있어요.
어떤 맛인가요?
근데 이게 일반 식판하고 달라요.
그럼 어떤 맛이에요?
우동맛, 진한 우동맛.
진짜 진한 우동 맛?
오, 타이거리님 안녕하세요.
그 우동 국물의 맛에서 더 진해요.
안녕하세요.
한 세네 배?
조카분?
맛있다.
다 그렇게 생긴 거 아닌가요?
아니야, 이게 좀 두꺼웠지, 그지?
네.
뜯었어.
아.
브라질 분이 계시나봐요.
고추장, 고추장 하나 넣으면 고춧가루 세, 일 대 삼으로 하시고 간장 넣으시고요. 진간장.
네, 여러분 만드실 분들 참고하세요.
으로 간해서 그다음에 식초 대신 식초를 넣으면 설탕도 들어가고 식초도 들어가고, 저는 식초 대신 라임 넣었거든요. 약간 새콤달콤한 맛이면 짱입니다. 본인 입맛에 맞추시면 돼요. 숙성을 시키셔야 돼요. 하루 정도는.
숙성을 시키면 뭐가 좋아지는 건데요? 대신 라임 배웠어요.
식초 대신 라임 넣는 게 훨씬 깔끔하더라고 나는.
산드라 하이 면만 저 면을 얼마 얼마나 익혀야 돼요?
면? 이건 요새 거는 면이 되게 가늘어가지고 삼 분이면 되는 것 같은데?
삼 분이면 다 익어요, 쫄면?
응. 참기름 있어야 되는데.
얼마나 구워야 돼요, 그럼?
취향 따라.
취향에 따라.
이래가지고 조금만 목에
숟가락 뺏어, 뺏어 먹는다며. 왜?
됐어?
아니, 목이 튀.
<laughs> 목까지 튀어요? <laughs>
촌에다가 요새 비에이치 다 먹어요 요새. 옛날에 거 교촌 윙 그 뭐지 그 간 저기 간장.
옛날에 교촌에 어, 뭐요? 아, 그다 요.
어서 오세요.
방송 끝나면 각자 집으로 가시나요?
네.
하고 왔어요. 어, 뭐야, 집도 짜야 돼?
어.
되게 번거로운 음식이구나, 이게.
그럼 물을 왜 넣은 거예요? 잘 갈리라고?
어.
어.
이게 알맹이만 필요하거든.
아, 아깝잖아요, 지금.
전분 때문에 이거 떡 되거든요.
네.
살짝
헹궈서 넣어주면 되나요?
헹궈서, 예.
어, 만,
다음 주에는 미쓰리 생방은 없고요. 근데 용도 아니네, 뭐. 호텔용이. 미쓰리님 그릇도 미리 꺼내놓으시고 오늘 처, 처음에 육수 했던 그거를 어저께 만들어 놓으시고 식히신 거예요. 근데 그렇게 많이 보여?
응? 어?
네, 초반에. 우동 육수 만들 때 우동 육수에서 쓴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응.
참기름 넣었어?
안 넣었어. 왜 참기름을 넣어 여기에.
어, 왜 참기름 맛이 나지?
참.
음?
안 그래? 어, 맞지?
그 아까 그 가다 아, 저기 그 비포리가 거기 생 저기가 들어가 있잖아.
응. 아, 되게 참기름 맛이 고소한 그런 향이 나요.
기름지잖아.
어, 맛있네. 아, 하나도 안 짜고요.
음. 완전 파는 거랑 똑같은데요? 시원했으면 진짜 맛있겠다.
하는 거보다 파는 시원했으면 아까 내가 내가 물 네가 먹었잖아 찬 거를.
몰랐죠?
파는 것보다는 좀 덜 자극적인 맛이에요.
그런 게 좋지. 덜 자극적인 게.
육수가 되게 묵직하네, 파는 것보다. 되게 뭐라 그러지?
음, 음.
고기 육수 같은 맛이.
종자가 새로 나오면 다 먹어보고 그래요.
어우, 셔.
배불러도 아직 들어갈 공간이 없어요.
과일 사면 돈이 금방 동나요. 응, 맞네.
이것도 과일인가?
응.
근데 아, 토마토 과, 토마토 과일이 아니구나.
어, 블루베리라고 했는데 저번에.
블루베리도 있어요.
음, 맞네요, 과일이.